자, 여러분들 저 지금 녹화 시작했는데 재미없으면 영상 안 올릴 거니까 재미있게 하세요.
네.
알겠어요?
아, 우리 쌉재밌죠 또.
아, 안녕하세요.
예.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야, 우리 다 대머리야? 아, 나 이거 유튜브 안 올려.
아, 왔어?
얘들아!
달고 새고 왔네?
얘들아, 내가 여기 대장할게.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땡기도 한 것 같은데?
내가, 야, 올라오지 마, 이씨. 어디로 올라와, 이씨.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 쫄따구가.
얘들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올라와!
저 왼팔님 좀 만져봐도 될까요?
두 발로 걸어? 야, 왼팔 뽀뽀해.
손 만지지 마요.
만져도 되나?
야, 다리, 나 다리. 쟤 왜 졌다고 그러?
나.
왜 졌다고? 야, 한 번 앉으면 안 일어나죠?
야.
야, 어떻게 일어나?
네, 어떻게 이거?
야, 안 일어나죠?
아, 동물의 왕국이
야, 한 번 앉으면 안 일어나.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
아,
어, 무인도 적응한 것 같아.
야, 지금 나 일어났어?
왼팔 아니, 너 아직 확실히 탈출 중이야.
아, 진짜? 야, 나 이거 어떻게 일어나?
어.
야, R 누르면 된다. 야, R, R, R.
아, 아니구나.
아, 야, 드디어 일어났어. 야, 됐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저는 이 구역에서 반장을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반장하고 싶은 사람 손 드십시오.
나오세요.
저요.
다녀오시면 저요.
자, 우리 5명 중에 5명이 출전했습니다.
죄송한데 저,
자, 프리님 먼저 투표하십시오.
<laughs> 저를 반장을 뽑아주신다면 지금 제가 손이 돌아가는 것만큼 저희의 운영 제가 잘 돌려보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누구 뽑을 거냐고요?
저를 뽑겠습니다.
아, 오케이. 프리님은 프리님을 뽑았습니다. 자, 제니님 누구를 뽑으실 겁니까?
절 안 뽑으면 다 엿을 드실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리네님 누구를 뽑으실 겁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왼팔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요?
젖꼭지.
네.
잠시만요. 우리 둘이 잠깐 할 얘기가 있어서.
뭐예요?
프리나 뭐라고?
왼팔 젖꼭지.
프리나. <laughs> 자, 루루님 아까부터 손을 들고 계셨는데, 야, 루루님 반장 뽑아, 야. 자, 여러분들 만장일치로 루루님이 반장이 되었습니다.
와.
와.
<laughs>
자, 제가 하겠습니다. 일단,
네.
<laughs>
이제 우리 뭐 해야 돼요?
일단은 불을 피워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쵸?
반장.
그러니까 프린을 입고 있는 팬티를 벗겨서 아이스크림.
자, 여러분들 루루님이 너무 선정적인 말을 해서 반장 강퇴입니다. 반장을 다시 뽑겠습니다. <laughs> 프리니가 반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오늘 이제 저희가 구조가 돼야 하잖아요. 다 와보세요.
아, 우리 구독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언제까지 무인도에서 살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햇빛의 각도를 계산해서 우리의 대머리가 제일 가장 빛나는 장소를 일단 찾으세요.
무슨 소리야?
여기입니다. 여기 일단 왼팔이의 머리를 갖다 대고 이제 더욱더 이게 <laughs> 좋아요.
<laughs>
좋아요. 이게 빛의 반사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왼팔이의 머리를 우리의 손으로 닦아주면 돼요. 네.
야, 머리 비벼, 머리 비벼. 이런 불나지 않을까?
머리를 비벼서 우리는
야, 머리 비벼, 야! 머리 비벼! 여러분들 돌을 먼저 구해야 된다고 합니다.
불 여기 있어요.
어디요?
여기.
왜 그렇게 그지같이 걷는 거예요?
해요.
야야 주워봐. 야 각자 주워봐.
있어요. 아, 원래.
야 주웠어 주웠어.
오, 뭐야, 이거 뭐야?
돌 2개 필요하대.
와!
돌 2개 필요해. 돌 2개. 야 여기 돌 있어. 야 여기 돌 있어. 야 손 치워. 손 치워봐.
야, 이거
나 줄래.
야 내가 집었어. 내가 집었다고.
아, 너 있던 거야?
야 놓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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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자 그 다음에 나뭇가지를 5개 필요하다고 합니다.
야,
자 여러분들 나무 밑에 랜덤으로 코코넛이 있는데 그 코코넛.
Surprise, motherfucker.
야 님들 사자다!
어디?
님들 호랑이! 저를 봤어요!
어디?
야 5대1로 싸우면 이겨!
어디요?
야 저기 봐 저기 봐 호랑이!
진짜!
어디?
저 앞에 저 앞에!
내가 갔다 올게.
그러지 마!
그지 같은 놈이? 발차기?
이 자식이!
싸우는 중 4명! 짓밟기!
짓밟기! 야 나 죽었어! 야 나 죽었어!
자, 저희 지금 해야 될 게 있어요. 다 모여보세요.
네네.
송병호 게임.
손병호 게임 하죠 갑자기? 자 손병호 게임 시작합니다.
나 앞이 안 보였다.
네.
자 제니님부터 할게요.
야,
아,
아 저부터 할게요.
<laughs>
내 머리 접어.
아,
아니, 이거는 다 잡아야 되잖아요.
야, 내가 5개 대신 접었어. 야, 하나씩 접는 법은 모르겠거든?
자 제니님 하세요.
남자 접어.
우리 다 남자야.
이거 어떻게,
아니, 우리 달고 있잖아.
대박이다.
야, 그거 달고 있으면 남자야.
야, 어떻게 접어?
그래 이 자식아.
자, 편한 사람 접어.
루루 차.
아, 해봤는데?
아, 헐, 천한 사람을 접으라 그러네?
와, 이거
보내버려.
난가? 지금 흰색 팬티 접어.
이러면은 지금 천안 사는 사람이 한 명밖에 안 남았죠?
이제 다들 하나씩 하나씩은 남은 것 같은데 우결한 사람 접어. 우결한 사람 접어.
우결한 사람 여기 없어 바보야.
저기 있잖아요. 저기 저쪽.
아, 우리 진결이어서 안 접어도 돼.
아, 뭐라는 거야?
네? 진결이에요? 어, 뭐야? 어, 진결이에요?
아 잠깐만, 나 루루님이랑 우결 하실?
적으면 안 돼. 적으면 안 돼.
어, 나 접을게. 접었어.
야 나 접었어.
<laughs> 그냥?
딴따단딴딴.
젠장 차.
너의 머리를 보는 순간부터.
진결이잖아.
아버지 뭐하시노? 아버지 뭐하시노?
갑자기? <laughs>
이 싸가지 없는 놈이!
예, 아버지 팬티 팝니다.
<laughs> 아버지 뭐.
하시는데?
야 저거 일 개열심히 해.
왼쪽인.
뭐야? <laughs> 야 뭐야 저거? 야 저거 뭐야? 야 일 개열심히 해.
뭐야?
야 뭐야 뭐 모아놨어. <laughs> 뭐 모아놨어. 야 코코넛 깠다! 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다들 어디 있어요?
야 까줬는데 먹는 법을 몰라 우리.
아까 나 혼자서 왼?
<laughs> 야 지금 야 눈빛 봐. 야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 지금. 이거 무조건 먹어줘야 돼. 알았어 먹을게요. 아 부담스러워! 왜 그땅으로 쳐다보는 거야? 알아 먹을게요.
엄마세야.
<laughs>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정말 힘들어.
야 이 정도면 어미새야. 야 우리 하나씩 다 먹여주고 있어.
아, 저분이 먹이는 거야?
그런 거 없나?
자 우리 이제부터 저분한테 엄마라고 합시다.
왼팔.
엄마, 또 먹여주세요.
엄마, 엄마 저 옷 사주세요.
자 여러분들 어머님이 퀘스트를 줬습니다. 나뭇가지를 인당 하나씩 구해오라고 합니다. 야 나뭇가지 없잖아. 엄마! 엄마 밤 되고 있어요.
엄마 추워요.
엄마 배고파. 엄마 왜 코코넛밖에 안 차려놨어?
아 돌을 가지고 오라고? 아 기다려봐.
하나, 둘, 셋.
잠깐만.
아, 왜 사?
아 이렇게 해서 돌 캐는 거구나.
나 뱀한테 물렸어.
우와 뭐야? 우와!
야, 돌로 나무 캐면 캐져.
야, 고기가 몇 개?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우와! 레전드.
물속으로 들어갔어.
자, 여러분들 나무까지 좀 구해달라고 합니다.
아, 왜요?
오, 고수.
자, 여러분들 제가 나무를 부셨습니다. 제가 나무를 부셨다고요. 하하하하하.
대박, 대박, 대박. 자.
제가 다 부셨다.
이만한 나무를.
야씨, 내가 다 부셨어.
오!
와.
우리 엄마가 입에다가 음식 줘요.
좀 부담스러워 근데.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감사해요. 엄마 나 별로 배 안 고팠는데. 엄마.
오케이.
오! 야! 아니 아직이에요 제니님. 반 잘라야 돼. 반 잘라야 돼.
벌써 부분에 그렇게.
오케이.
내 거야!
또.
내 거야! 내 거는! 내 거는!
목표를 포착했다.
자기 병, <laughs> 자기 병.
런.
맛있겠다.
제니야, 내가 너를 위해서 코코넛을 갖고 왔어.
먹었다. 후. 자, 여러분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말랐어.
됐다!
아, 이게 불이라는 거구나!
이게 불이구만.
아, 따뜻해!
따뜻해.
야, 캠프파이어 하면서 할 수 있는 노래가 뭐가 있지?
We are wish you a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조개 껍질 묶어.
딴, 뚜두뚜뚜. 그 다음 뭐예요?
그니까요. 야, 잠깐만. 야, 불 꺼지는데?
어?
뭔 소리야?
야, 뭔 소리야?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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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야, 배다!
여기, 여기, 배다!
배다! 여깁니다! 여기에요! 야, 온다, 온다, 온다. 우리 이거 탈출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엔딩인가? 우리 살아남았어. 사실 한 것도 없는데. 우리 한 거라고 코코넛 먹은 거밖에 없는데.
그니까
야, 잠깐만. 야, 저 배 동선 이상해. 야, 이거 완전 멀리 가는데, 졸로 가는데 그냥? 아, 이게 조명탄을 만들어야 된대.
그런 걸 만들 수가 있어?
우리 만들
이
아니, 이걸로 조명탄 어떻게 만든대?
수 있어요? 화약은?
배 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음에 다시 와주겠지?
떠난다. 맞아, 이제 불 피워.
우리 살아남을 수 있을까?